자, 어제 잠실에 부동산이 오억이 내렸다. 이래서 충격적인 결과가 지금 나타났죠. 그래서 아직도 뭐 이게 일, 이억씩 뭐 내리고 있다, 뭐 곳에 따라서는 사억이 내렸다, 삼십 퍼센트쯤 내린 데도 있다, 말이 많습니다. 이제 다 내렸다라는 말도 있고, 또 급격하게 두 배 정도를 한 이 년 사이에, 문재인 정권 이 년 사이에 올라갔으니까 앞으로 내려올 때도 그만큼 심하게 이 비중이 크게 내려올 거다. 그러니까 과거 노무현 때 부동산 상승보다 훨씬 높은 빠른 폭으로 올라갔으니 내리는 충격도 더 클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난무하고 있죠. 자, 그런데 이 부동산 문제를 한국만의 현실로 지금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세계의 지금 이 자산 거품의 지금 붕괴와 관련해서 바라봐야 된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코인, 주식, 부동산 순으로 거품이 빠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보면 이 전 세계적 차원에서 부동산 버블 붕괴 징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경기 침체가 단순히 많이 풀려 있는 돈들이 인플레를 일으켜서 그렇다. 그래서 금리를 올려서 잡는다. 그러다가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지요. 또 다른 것은 결국 인플레를 못 잡고 스태그플레이션이 상당 기간 지속될 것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진짜 핵심적인 것은 부동산 거품 붕괴가 세계 경제를 회복하는데 또 다른 충격을 주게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한 이 개월 전에 블룸버그 산하 이 연구소인 이코노믹스가 이야기한 데 따르면 소득 대비 집값과 임대료 대비 주택가격 등이 이미 적신호를 내고 있고 오이시디 회원국 상당 지역에서 지표가 금융위기가 발생했던 이천팔 년 수준보다 더 악화되고 있다. 그래서 뉴질랜드, 캐나다, 스웨덴, 영국의 주택시장 버블 붕괴 리스크가 가장 높다고 진단했다. 이 네 나라 특징 한번 보세요. 중국, 홍콩 등의 돈 많은 사람들이 가장 이민 가기를 원하는 나라들입니다. 뉴질랜드, 캐나다, 스웨덴, 영국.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것처럼 비춰지는 이 나라의 거품 붕괴가 그만큼 심했고 지금 리스크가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리가지 않고 뜨거웠던 이들 나라의 부동산 시장이 갑자기 식으면서 그 버블 붕괴 조짐까지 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부동산 거품이 꺼지면 인플레이션, 코인 주식 혼란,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등의 문제에 또 다른 충격이 하나 더해지는데 이 충격이 제일 클 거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이 빠르게 금리를 인상하고 또 세계의 주요국 한 칠십, 팔십 개가 금리를 급속히 올리고 있어 돈을 빌려서 주택을 구매한 사람들이 한계에 도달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저 수준의 모기지 이자율과 정부의 부양책, 재택근무의 일반화로 그야말로 집들 가격이 요 근래까지도 치솟았지요. 근데 이게 이제 급작스럽게 한 일 년 만에 부동산 버블이 붕괴되면서 이것이 이제 세계 경제에 치명타를 입힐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부동산의 최근 이게 며칠 전의 동향을 보면 이 세계에 지금 이 기사들이 있습니다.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주택 가격이 전문가의 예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하락 중이고, 지금 스웨덴은 벌써 인플레가 아니라 이제 물가 하락이 발생하기 시작하면서 디플레이션 우려까지 생기고 있다는 거예요. 자, 호주에서도 금리가 올라가면서 집값 하락이 시작됐고요. 캐나다 주택시장 같은 경우에는 예상보다 훨씬 더 큰 가격으로 하락할 거다. 어제 보니까 공중파 티비에서도 캐나다의 부동산 시장 하락을 갖다가 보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캐나다의 주택 가격이 내년까지 한 이십삼 퍼센트 이상 하락할 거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십오 퍼센트 하락할 거라 했는데 더 빠르다는 거예요. 자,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는 금융위기 이래 가장 빠른 하락을 하고 있고 지금 한 달 만에 사만 불씩 이렇게 빠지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영국은 이 수요가 삼십육 퍼센트 감소를 했고 지금 영국 전역에서 오천 파운드 하락이 시작됐다고. 영국 같은 경우에는 집값이 절대로 안 떨어지는 나라처럼 이렇게 런던 등을 중심으로 이야기했죠. 미국에서는 스물두 개 도시로 확대되어서 집값 하락이 지금 시작되고 있고, 홍콩도 지금 집값이 하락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계적 차원에서의 주택 거품이 붕괴되고 있다. 자, 월스트리트 저널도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계속해 왔지요. 자, 세계적 석학도 경제 예측, 미래 예측에서 전망이 헛발질 투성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버트란드 러셀이나 또 이 케인스 같은 경우에도 이 자기들이 이제 예측을 해왔던 미래의 모습이나 미래 경제 등이 이 예측이 실패했다는 거예요. 이 케인즈가 백 년 후인 이천삼십 년의 경제 상황을 그의 모임에서 예측을 했다는데 희망을 주려고 그랬는지 모르지만은 그는 이천삼십 년쯤에 인간이 굉장히 전례 없이 여가를 즐기고 하루 세 시간만 일을 해도 되고 자본 축적이 충분히 이루어져서 돈을 중요시하던 사람들의 태도가 바뀔 거라 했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자, 한국의 지금 환율은 장중 천삼백이십팔 원 글로벌 금융 이후 최고를 갖다가 지난 금요일 날 기록했습니다. 자, 이건 이제 아무것도 아니에요. 좀 있으면 금방 천오백 원 올라갑니다. 가을에. 자, 한국의 자영업자 대출 구백육십 조가 지금 부실 시한 폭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다중채무 외에 자영자 이 대출이 이 시한 폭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영업자 대출이 굉장히 커졌어요. 코로나 확산 직전 이천십구 년 말에 보다 이백칠십육 조가 늘어났어요. 사십 점 삼 퍼센트. 그래서 급격하게 코로나 때문에 늘어난 겁니다. 그래서 이 금융권 대출이 이 년 육 개월 동안에 백육십 조 사천억이 증가했고 세 곳 이상에서 지금 금융권에 빚을 진 다중채무자가 삼십삼만 명으로 사 점 사 배가 늘었어요. 그래서 이 제이 금융권 중심으로 늘어난 이 자영업자 대출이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다 터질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재고가 또 급증하고 있죠. 그래서 이 재고가 이 급증하니 월마트 이후에 베스트바이 같은 업체들이 육십오 퍼센트 세일을 했다는 거예요. 월마트의 재고가 팔십 조쯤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 이천삼백 개 주요 재고, 주요 제조 업체들 재고가 현재 일조 팔천칠백억 달러, 달러입니다. 원이 아니고요. 삼성이 오십 조가 넘고, 그래서 지금 재고가 경기 침체의 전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티비 생산 라인이 엘지는 칠십이 퍼센트까지 줄었고 알 공포가 현재화하고 있다라고 하고, 미국의 주요 경제 방송들은 재고가 지금 쌓여가는 상황을 놓고 재고가 이끄는 침체 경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전국이 깡통 전세 위험지대, 더 요란해진 경고해서 지금 깡통 전세, 즉 전세값보다도 더 싸진 집들이 지금 곳곳에 발생하고 있다. 자, 집값 하락요. 지금 여러분들이 느끼는 집값 하락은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전 세계적 차원에서 집값 하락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데 한국 집값이 내년에 올라가요. 지금이 이 그야말로 제일 하방에 도달했다고 약을 팔고 있어요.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Revolution twenty-one. Revolution twenty-one.
내 나이 서른 월세 삼십 코인 빚만 삼백. 서울에 온 지 벌써 십 년 아둥바둥 버텼지만 여전히 난 반지하의 제왕. 곰팡이 여문재앙 내 미랜 깡통 망통 완전히 폭망. 고시원 창문만큼 작아진 내 꿈, 연애 결혼 내 집 모든 게 헛꿈. 일 년 전 떠난 여친 울며 말했지. 같이 있어봤자 평생 가본 개꼬꼬라지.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우주. 택시기사 울아버지 마트캐셔 울어머니. 우리 집안 다 털어봤자 후줄 그래 개선민. 내 미래 거기서 팍 끝난 거지 빡. 더 이상 노력 따윈 개무리. 스펙 찾아 쌈말리. 비 오는 날 알바 잘려 맨날 학원 날 개처 빨려. 밤비 내리는 양화대교 홀로 걷고 있을 때 현수막에 아로새겨진 평당 칠백짜리 아파트 다같이 소리 질러 혁명 이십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유주.
You and I, we live together in the house. Brand new day, and your dream had just begun.
Yeah.
Revolution twenty-one, only hope and happiness.
Yeah.
너의 곁에 내가 영원히
함께. Yeah. 봐봐 지금까지 정치인들 입만 열면 집집집 개소리 멍멍멍 쳐다 하면 뻥. 잘난 부모 만나 잘난 학교 나오면 뭐 하나. 우동살이 꽉 찬 대가리 깡통 소리 텅텅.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평상 사천 팔면 뭐해 평생 살 수 없는 집. 내 미래 내 꿈 희망 그 살아나는 집. 우리의 미래 혁명 이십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우스 칠백 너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가바우스 칠백 너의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uh. 가바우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uh, uh. 가바우스 칠백 나의 소유주.
Revolution.